가을하면 뭐가 생각나세요?
누나들이요, 누나, 누나, 누나.
아, 진짜요? 연상 좋아하시나 보다. 왜 누나들이 생각나는데요?
저 진짜 매력 있는지 한 번에 세 명 누나들한테 대시 받은 적이 있거든요. 진짜예요.
대박. 혹시 훈남이세요? 목소리는 좋으신데.
아니요, 훈남은 아니고 호남? 그리고 저 25이에요.
어, 진짜? 내가 누나네. 난 27인데.
와, 누나 반가워요. 목소리 진짜 엄청 어린데? 막 동안일 것 같은데?
아, 진짜? 연하남 스타일인가 봐. <laughs> 말 놔도 되나?
응, 나도 되지. 근데 나도 놀 거야. 제가, 제가래. 내가 고등학교 때 펌프를 진짜 좋아해서 펌프대회도 나가고 그랬거든? 근데 거기서
나도 춤추는 거 좋아하는데. 거기서 무슨 일 있었는데?
아, 펌프대회에서 남자 여자 진짜 되게 많았는데 대회 끝나고 막 되게 막 모르는 누나들이 갑자기 저한테 오는 거예요.
펌프하는 모습에 반한 거야?
응, 진짜 웃기지. 근데 나도 진짜 안 믿었는데 펌프할 때 보통 뒤에 펌프대 한 손으로 잡고 하잖아. 되게 빨리 뛰어야 되니까. 내가 막 펌프대 잡고 있는 그 손에 핏줄이 멋있었다고. <laughs> 아, 좀 수줍네.
뭔 말인지 알겠다. 나도 막 남자들 막 운전하면서 후진할 때 가끔 반할 때 있거든.
진짜? 대박. 나 아직 운전을 안 해가지고 나 빨리 면허 따야 되겠다. 이제 내 얘기 끝났으니까 누나 얘기 빨리 해줘. 빨리.